예, 안녕하세요. 새봄다육입니다. 반갑습니다. 어떻게 여러분 설 명절 잘 보내고 계시죠? 예, 가족들과 오손도손 앉아서 정겨운 명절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또 이 아이들 영상을 보고 정말 연휴 잘 보내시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첫 번째 아이를 소개하겠습니다. 마리아 철화금입니다. 이 아이가 여러분 보신 대로 406번이고요. 예, 위에서 본 얼굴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옆모습 보시죠. 청수 좋고 입장 튼튼하고 잘생긴 아이입니다. 철화 엮임 상태도 잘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한번 보세요. 자, 406번이고요. 예, 크기는 한 7cm 정도 되는 아이입니다. 철화 쪽은 한 3.5 정도 나가는 아이입니다. 406번 마리아 철화금 가격 17만원입니다. 예, 이번 아이도 마리아 철화금입니다. 407번이 됐고요. 예, 한번 보세요 여러분. 속 입장 이렇게 예쁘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입장도 큼직큼직하게 이렇게 건강하게 자란 아이입니다. 여러분 옆모습입니다. 보이시죠? 금과 녹 색상도 정말 물이 잘 들은 아이고요. 407번이고요. 마리아 철화금. 예, 크기는 7.5 정도 되는 아이입니다. 407번 마리아 철화금 18만원입니다. 예, 이번 아이도 마리아 철화금입니다. 408번이고요. 위에서 본 모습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끝부분에 이렇게 물 색상 너무 좋게 이렇게 들었습니다. 여러분 한번 보세요. 예쁘게 물이 들었죠. 속 입장 한번 보세요. 이렇게 예쁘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금을 잔뜩 이렇게 물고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한번 보세요. 옆모습입니다.
잎장 너무 예쁘죠? 408번이고요. 크기는 5cm 정도 되는 아이입니다. 408번 마리아 철화금 15만원입니다. 예, 이 아이도 마리아 철화금입니다. 409번이고요. 항공사진 여러분 보고 있죠? 이렇게 이 아이는 둥근 형태를 이렇게 띄고 있고요. 잎장이 빼곡히 이렇게 가득 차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잎장 하나하나 여러분 보세요. 이렇게 청수도 좋고 예쁘게 생긴 아이입니다. 자, 이쪽에서 한번 보겠습니다. 409번입니다. 잎장 반듯하게 생겼죠, 여러분. 한번 보세요. 자, 5cm 정도 되는 아이입니다. 409번 마리아 철화금 가격 17만원입니다. 예, 이번 아이도 마리아 철화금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항공에서 이 아이 얼굴을 여러분 보고 있습니다. 잎장이 큼직큼직하게 이렇게 잘생겼죠. 끝부분에 여러분 한번 보세요. 이렇게 색상 좋고요. 철화 엮임 상태도 이렇게 잘 엮여져 있습니다, 여러분. 410번이고요. 자, 옆에서 본 모습입니다. 속 잎장 한번 보세요, 여러분. 이렇게 예쁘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자, 크기는 약 한 7cm 정도 되고요. 철화 쪽을 한번 보겠습니다. 철화 쪽은 3.5에서 4cm 정도 되는 아이입니다. 410번 마리아 철화금 가격 16만원입니다. 예, 이번 아이도 마리아 철화금입니다. 411번이고요. 이에서 이 아이 얼굴 모습을 전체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잎장 하나하나 이렇게 잘 크고 있는 아이입니다. 보이시죠? 자, 철화 엮임 상태도 이렇게 좋고요. 보세요. 금과 녹 색상 너무 예쁘게 물드는 아이죠. 411번입니다. 자, 크기는 한 6cm 정도 되는 아이입니다. 411번 마리아 철화금 16만원입니다.
이번 아이도 마리아 철화금입니다. 여러분, 위에서 항공사진으로 여러분 이 아이 얼굴 모습을 전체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금과 녹도 이렇게 알맞게 이렇게 형성되어 있고요. 한번 보세요. 412번이고요. 이쪽에서 한번 보겠습니다. 잎장 튼튼하게 잘생긴 아이입니다. 자, 이쪽에서 보겠습니다. 다시 한번 위에서 보겠습니다. 자, 이 아이 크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6cm 정도 나가는 아이입니다. 412번 마리아 철화금 12만원입니다. 예, 이번 아이도 마리아 철화금입니다. 413번이고요. 위에서 본 모습입니다. 여러분, 잎장도 이렇게 큼지막하게 이렇게 잘 생겨가 뻗어 있는 아이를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색상 한번 보세요. 이렇게 예쁘게 물든 아이입니다. 자, 이쪽에서 한번 보겠습니다. 보이시죠? 반듯하게 생긴 아이입니다. 413번이고요. 자, 이쪽에서 한번 더 보겠습니다. 이렇게 생긴 아이입니다. 자, 이 아이 크기 한번 보겠습니다. 크기는 약 한 6cm 정도 나가는 아이고요. 413번 마리아 철화금, 이 아이도 동일하게 12만원에 드리겠습니다. 예, 이번 아이도 마리아 금입니다. 여러분, 이 아이 위에서 본 모습을 여러분 보고 계십니다. 414번이고요. 자, 잎장 하나하나 정말 반듯하게 이렇게 성장하고 있는 아이입니다. 금색상 너무 좋고요. 한번 보세요. 녹도 적당히 이렇게 물든 아이, 이렇게 잘생긴 아이입니다. 옆에서의 본 모습입니다. 자, 이쪽에서 한번 더 보세요. 이렇게 여러분 끝부분에 이렇게 색상이 너무 좋죠. 자, 이 아이 크기는 한 6cm 정도 되는 아이입니다. 414번 마리아금, 가격 동일하게 12만원입니다. 예, 이번 아이도 마리아 금입니다. 415번이고요. 위에서 본 모습입니다. 생얼이지만 철화 쪽으로 이렇게 진행될 것 같기도 하는 아이입니다. 여러분, 모양이 정말 반듯하게 생겼죠. 속 입장 한번 보세요, 여러분. 이렇게 잘생긴 아이입니다. 입장 하나하나 반듯하게 이렇게 큼직하게 생겼습니다. 한번 보세요. 옆에서의 본 모습입니다. 415번이고요. 이렇게 잘생긴 아이입니다. 자, 한 번 더 위에서 보겠습니다. 보셨죠? 이 아이 크기 한번 보겠습니다. 자, 보신 대로 약 한 6.5cm 정도 나가는 아이입니다. 415번 마리아금 가격 20만원입니다. 예, 이번 아이는 다산의 여왕 엘콘 철화금입니다. 여러분 417번이고요. 이 아이 입장 하나하나 보세요, 여러분. 이렇게 통실통실하게 큰 아이입니다. 사이즈도 이 아이 좀 큰 아이고요. 여러분 한번 보세요. 금 색상 너무 좋죠. 이렇게 잘생겼습니다. 청수 보세요. 이렇게 입장 한번 보세요, 여러분. 자, 앞에서 모습입니다. 철화 상태 상당히 좋죠. 이렇게 잘생겼습니다. 417번이고요. 자, 이 아이 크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보신 대로 한 9cm 정도 나가는 아이입니다. 417번 엘콘 철화금 17만원입니다. 예, 이번 아이는 엘코혼 철화금인데요. 쌍두입니다. 여러분 한번 보세요. 418번이고요. 금과 녹 정말 예쁘게 물든 아이죠. 이렇게 화사하게 예쁘게 물든 아이입니다. 예쁘게 생겼습니다. 한번 보세요. 자, 요쪽에 한 아이가 있고요. 요 뒤쪽에 또 한 아이가 보면은 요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쌍두입니다. 엘콘 쌍두 418번이고요. 크기는 5.5 정도 나가는 사이즈입니다. 418번 엘콘 쌍두 16만원입니다. 이번에는 꽃눈철화금입니다. 위에서 이 아이 전체적인 모습을 항공사진으로 여러분 보고 계십니다. 금과 녹 이렇게 잘 생긴 아이고요. 철화 엮임 상태 한번 보세요. 이렇게 지퍼형으로 잘 엮여져 있습니다. 여러분 속 입장 한번 보세요. 이렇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색상 너무 좋죠. 입장 큼직큼직하게 이렇게 한번 보세요. 자, 이렇게 통통하니 잘 크고 있습니다.
보이시죠? 419번이고요. 꽃눈 철화금입니다. 자, 크기는 한번 보겠습니다. 한 6cm 정도 되는 아이입니다. 자, 철화 쪽도 한 4cm 정도 나가고요. 419번 꽃눈 철화금 65만원에 드리겠습니다. 예, 이번 아이도 꽃눈 철화금입니다. 위에서 얼굴 모습 보고 계십니다, 여러분. 이렇게 반듯하게 이렇게 생긴 아이입니다. 입장 한번 보세요, 여러분. 흐트러짐 없이 이렇게 곱게 잘 뻗어 있습니다. 색상 너무 좋고요. 녹이 조금 진한 감은 있습니다만은 금도 완벽하게 이렇게 물고 있는 아이입니다. 옆에서의 본 모습입니다, 여러분. 420번이고요. 철화 엮임 상태도 이렇게 좋습니다. 자, 여기까지 이렇게 잘 형성되어 있습니다. 이 아이 크게 보겠습니다. 예, 6cm 정도 되는 아이입니다. 420번 꽃눈 철화금 가격 동일하게 65만원입니다. 예, 이번 아이는 콩입니다. 콩 마리아 철화금입니다. 여러분 위에서 이 아이 얼굴 모습 보고 있습니다. 색상 화사하게 이렇게 예쁘게 생긴 아이죠. 여러분 철화 엮임 상태 한번 보세요. 이렇게 예쁘게 자라고 있습니다. 색상 너무 좋죠. 421번이고요. 자, 이렇게 잘생겼습니다, 여러분. 자, 이쪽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콩마리아 철화금입니다. 자, 크기는 약 5cm 정도 되는 아이입니다. 421번 콩마리아 철화금 60만원입니다. 예, 이번 아이도 콩입니다. 콩. 여러분 위에서 보는 모습입니다. 422번이고요. 콩마리아 철화금입니다. 여러분 색상 한번 보세요. 이렇게 금 이렇게 색상이 잘 들었죠. 녹도 중앙에 이렇게 보면은 형성되어 있고요. 옆에서의 본 모습입니다. 이 아이는 약간 둥근 형태를 모양을 갖추고 있는 아이입니다. 금 색상이 화사한 빛을 띠고 있는 아이죠. 끝부분에 이렇게 물감 한번 보세요, 여러분. 색상이 이렇게 예쁘게 자라고 있습니다. 422번입니다.
자, 이 아이 크기는 보신 대로 약 한 6cm가 조금 넘는 아이입니다. 422번 콩마리아 철화금 가격 65만원에 드리겠습니다. 예, 이 아이가 오늘 제가 준비한 아이들 중 마지막 아이로 여러분께 소개하는 아이입니다. 423번이고요. 도감마리아 금입니다, 여러분. 어때요? 위에서 본 모습입니다. 색상 너무 좋죠? 도감마리아는 가격이 좀 높게 이렇게 형성되고 있는 아이인 거 여러분 잘 아시죠? 그만큼 개체수가 적다는 뜻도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도감마리아 한번 보세요. 자, 이쪽 모습입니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이 아이 크기는 한번 보겠습니다. 이제 보신 대로 약 한 4cm 정도 되는 아이입니다. 이 423번 도감마리아금 가격은 100만원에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제가 준비한 아이들 모두 영상에 담아서 올렸습니다. 혹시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은 연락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또 다음 시간에 좋은 아이들로 선정을 해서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